안녕하세요. 우리 신차랑 중고차랑 차량차량의 리즈입니다. 오늘 되게 할 게 많아요. 할 게 많아서 저희가 굉장히 좀 오래 촬영을 할 건데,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여기 대벌레 있는데요?
카빌리지의 신차랑 중고차랑 차랑차랑.
우리 지금 보시는 차량이 케이 파이브의 노블레스 트림인데 옵션을 진짜 완전 빵빵하게 다 넣으셨어요. 몇 가지 넣으셨죠?
헤드업, 스타일, 컴포트, 유보 내비, 네, 파노라마 선루프 등등.
파노라마 선루프? 하나 더 있었는데? 우리 삼 세대로 바뀌면서 뒤에가 아이라인이면 뭐면 이런 게 정말 완전히 약간 고양이상으로 샥 올라가면서 호랑이 코 그릴 약간 이런 느낌 예전과 굉장히 달라졌잖아요. 뭔가 좀 코도 바뀌고 눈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그게 꼭 저 외계인들, 그 영화에 나오는 외계인들 얼굴하고 그 눈 그런 거 비슷하지 않아?
음. 약간 여기요.
네, 연결돼 있고 불이 번쩍번쩍하면 외계인들 눈깔, 아, 눈깔.
그쵸? 어. 거기 여기 불이 땅땅땅 켜지면서 여기 방향제시등이 슉 들어오는 게 여기 이쁘더라고요.
맞아요. 이뻐.
아, 아, 센스! 아, 우리 차주님 센스!
이런 차주님이라면 언제든지 좀 섭외, 환영입니다.
환영합니다. 저희 여러분 갖고 계시는 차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세차도 해드리고 리뷰도 해서 함께 예쁘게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환영.
선물도 주실 건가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사실 밑에 이렇게 좀 전구나 방향제시등이 있는 것보다 이렇게 좀 사실 좀 스타일 옵션을 추가를 하셔서 이런 모양을 좀 만드시는 게 좀 더 열성하고 강렬하고 스포티한 과학 오호기 케이 파이브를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내 생각에는 이 차주님이 차를 좀 잘 아는 분이에요.
음. 맞아. 그러니까 이게 얘가 살짝 옆에서 보면은요, 이 보닛 라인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기서 한 번 이렇게 싹 꺾였거든요. 약간 요런 라인들이 좀 약간 Z 모양? 약간 요런 라인들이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좀 숨어서 다 들어가고 있어요. 이 앞에 overhang이 굉장히 짧죠? 그리고 뒤쪽에 트렁크 라인도 굉장히 짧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뭐다? 대표님 뭐가 길어진다?
실내 공간이 넓어진다.
그렇죠! 아, 역시 차를 잘하는 우리 차주님. 멍청이. 자, 이번에는 우리 차의 완성은 휠이잖아요. 그죠? 아, 뭐래? 아, 패션의 완성은 신발.
아, 차이가
신발이지.
<laughs> 구두인 것처럼 차의 완성은 휠이잖아요.
네.
차의 완성은 뭐다?
패션이다. 아니, 패션이 아니다.
휠이다. 뭐, 뭐.
아, 씨.
아, 패션부터 먼저 하라고요?
오, 오늘 많이 더우신 것 같은데?
알겠어요.
패션의 완성은 뭐다?
휠이다.
패션 완성 휠이라고요? <laughs> 멍청이. 자, 아무튼 그래서 차의 완성은 휠인데, 자, 이 휠을 보시면 얘가 원래 십칠 인치거든요. 추가가 들어가서 십팔 인치로 인치 up이 됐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따가 세차를 하기로 했는데 오늘도 세차를 하니까 비가 옵니다.
아니, 어쨌든 저 실내 아까 내가 봤는데 실내 세차도 의미가 있을 정도의 차.
<laughs> 네. 아, 그래요? 어, 앞에 약간 요렇게 들어갔었잖아요. 앞에 코가. 근데 얘도 보면은 위에가 살짝 요런 식으로 좀 요런 모양들이 좀 깎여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자, 그럼 트렁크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요?
각오하고 열어요.
어, 어. 얘가 좀 <laughs> 너무 급하게 올라오네요. 이렇게 지금 트렁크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우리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케이 파이브에는 우리 타이틀리스트의 이 큰 백이죠? 큰 백도 다 가로로 쫙 들어가고 있고, 이제 안쪽으로도 이게 굉장히 좀 많이 파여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이제 보시면 이렇게 skid-through가, 어, skid-through까지 있어가지고 좀 짐을 많이 실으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뭐 웨이크보드도 넣고 스노보드도 넣고 골프백도 이렇게 세로로 넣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트렁크가 넓습니다.
자, 이제 실내 가는데 마음에 드는
마음에 들지? 아니 뭐 제가 어디 타야 돼요? 저 탈 데가 없는데요? 제가 탑승을 했는데 여러분 진짜 넓네요. 오, 이 컬러 시트 이름이 정확히 뭐죠?
베이지 시트요.
너무 예쁘다. 대표님 땀이 그냥 떡에서 쫑쫑쫑쫑 떨어지시네요.
빨리 끝내.
<laughs> 열선도 있고요. 하이 글로시 이렇게 싹 우드 트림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이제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송풍구가 있으면 제가 봤을 때 실내는 너무너무 예쁘고 깔끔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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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키가 없어요.
키 좀 주세요.
그래요. 계기판과 요 가운데 center fascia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제 쪽으로 이렇게 지금 바라보고 있거든요. 얘가 제 쪽을 이렇게 좀 바라봐주고 있는 느낌이 제가 운전하고 있을 때 내비를 본다든지 뭔가 조작을 할 때 좀 더 편하더라고요. 더우시죠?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드릴게요. 나와요? <laughs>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우리 와이프나 우리 여자친구분들을 위한 이런 walk-in 시스템도 함께 이렇게 지금 다 들어가고 있고, 이런 거 진짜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잘 움직일 수 있도록. 기어 같은 경우는 우리 사실 제네시스나 이런 데서 많이 봤었던 이런 다이얼 기어가 함께 들어가고 있고, 뭐 차량 이탈 방지도 있고요. 제 생각에는 아마 저쪽 옆쪽에 보면 비에스디도 표시가 있을 것 같은데, 후진 나오면 이렇게 지금 뒤에 후방 카메라와 함께 이제 surround view까지 함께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옵션들까지도 함께 다 포함이 들어가고 있는 이 점 영 노블레스 트림입니다. 여러분 지금 너무 덥잖아요. 통풍 시트. 저 약간 통풍 시트 원래 성애자는 아니었는데 통풍 시트 성애자로 바뀐 것 같아요. 이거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어, 어떡해, 너무 더워요. 저 나와요?
예.
응?
어머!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여기 애벌레 있는데요? 대표님! 애벌레가 집을 지었어요. <laughs> 이거 진짜 이따가 청소 세차 어떻게 하죠? 아까 좀 무서운데 이거 대표님, 애벌레는 대표님이 지워주세요.
나도 애벌레는 무서워요.
이제 앞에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들어가고 있는데 이제 이게 들어가면서 우리 원격 시동도 가능하고요. 음성 인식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걸 누르고 우리 집,
잘 못 들었어요.
아, 아, 우리 집. 얘도 안 돼. 얘도 안 돼요. 왜 다 안 되죠? 안녕 벤츠? 안녕 벤츠! Hi Mercedes. 안녕 벤츠. 왜 인식 못하죠? 우리 집.
우리 집으로 안.
아, 됐습니다. 이거 보니까 여러 개가 있네요. 뭐 에어컨 틀어줘, 뭐 여러 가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음성 인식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뭐 그냥 편하게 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열한 시에 상이 나온대요. 그 지금, 네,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어, 지금 나오겠는데요? 어. 아, 이런 것도 인, 인스타 올려줘야지 또. 아, 이번에는 저희가 여기 카페 안에 들어와서 우리 차주님이랑 인터뷰를 하려고 왔는데요. <laughs> 원래는 저희가 밖에서 하는데 너무 더워서.
아, 살려주세요.
아, 더워. 아, 잠시만요.
와, 찐다.
차들이 워낙에 많은데 우리나라에 왜 케이 파이브 선택하셨는지.
예. 현실적인 선택을 한 거죠. 뭐 제가 이제 가정도 있고 애기들도 있다 보니까 예.
음. 네네네. 어, 그쵸.
뭐 원하는 차, 뭐 마음에 드는 차로 하고 저도 뭐 독일 삼사나 예, 아, 등급을 올린다든지 한국이니까 한국 차.
음. 아, 그쵸, 그쵸. 네. 맞아, 맞아. 음.
음.
아, 하긴 그건 그래요.
예.
솔직히 한국 차 워낙 잘 만들어서.
예.
아기가 몇 분 있으시죠?
두 명이요. 아들 두 명.
그럼 아들 둘. <laughs> 와, 와, 잠시만. 나 방금 뭔가 보면 안 될 걸 본 것 같은데. 그럼 아까 현실적으로라고 말씀하셨는데 유지비가 얼마 정도 나오나요?
예. 그냥 한 사, 오십 정도?
리스로 그럼 한 사오십에 몇 년 하신 건가요?
전 오 년이요. 네.
음, 차 가격, 그러니까 그건 한 사오십 정도 나오는 거고, 뭐 실제 연비나 이런 것도 궁금하거든요.
예.
실제 유지비, 뭐 기름값.
어, 연비 같은 경우에는 시내에서는 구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예, 팔, 구 킬로미터 정도?
음. 저는 또 궁금한 게 이제 되게 리스 업체가 많잖아요.
네.
근데 그 중에서 왜 여기 카빌리지를 선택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저도 뭐 여차저차 이렇게 많이 알아봤었는데 차가 좀 되게 급하게 필요했었어요.
네. 어, 진짜요?
그래서 여기저기 이제 상담을 받다 보니까 여기서 삼 일 정도로 바로 출고를 해주신다고 하, 예, 믿기지가 않았어요, 근데.
음. 네. 삼 일이요? 대표님 차가 삼 일 만에 나와요?
원래는 나오는 차가 아닌데 이제 미리 나와 있는 선도구매 차량이라는 게 있는데 선도구매 차량을 계약을 하면 가능하죠.
그때 저희 지브이팔십도 되게 빨리 받으셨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지브이팔십 그때 열흘이 안 걸렸어요. 일주일?
일주일이었나? 그쵸? <gasps> 야, 삼 일만은 좀 놀랍다.
네, 삼 일 만에 받았어요. 예. 차량 가액에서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걸 여기 회사에서 직접 예, 그 할인이 들어갔었고, 예, 그리고 썬팅, 예, 썬팅도 나왔고 블랙박스도 달려서 나왔어요.
음. 어, 할인이 더 들어갔어요, 거기다가? 오. 아, 썬팅도 해줬어요? 오. 투 채널?
예, 두 채 다.
아. 장점과 단점? 간단하게라도? 네.
음, 단점은 뭐 타면서 그렇게 크게 불편한 걸 느껴본 적이 없어서 뭐 외관상 단점이라고 하면 뒤쪽 turn signal이 <laughs> 전구라는 게 조금 아쉽다.
아. 아.
예.
자, 그럼 저희는 이제 애벌레가 있는 차를 세차를 하러 가도록 <laughs> 아무튼 저희는 애벌레를 세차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